여러분은 드론을 하늘을 나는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그 생각이 180도 바뀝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늘 위의 교실로 떠나볼까요? 지금부터 5분 뒤 당신도 드론 하나로 미래 먹거리를 쥘 수 있습니다. 2025년 현재 국내 드론 시장은 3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정작 드론을 제대로 조종할 수 있는 인력은 3%에 불과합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97%의 블루오션입니다. 게다가 드론 자격증 하나만 있어도 대학 특전군 특기 취업 연봉 4천만 원이 기본입니다. 드론은 모터 4개와 프로펠러 4개로만 이루어진 단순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4개가 바로 비행과 촬영의 모든 비밀을 쥐고 있습니다. 이제 부품 하나하나를 뜯어보며 비행 원리를 머릿속에 넣어볼까요? 드론을 날리기 전 가장 먼저 할 일은 바로 안전 체크입니다. 배터리 잔량, 프로펠러 균열, 나침반 오차를 30초만 점검하면 90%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걸 건너뛰다가 추락 후에 후회할까요? 지금 바로 스마트폰에 비행 체크리스트 앱을 깔고 시작하세요. 왼쪽 스틱은 고도와 방향, 오른쪽 스틱은 전후 좌우입니다. 게임기 한 판 하듯이 5분만 연습하면 기본 조종은 끝납니다. 실제로 초등학생도 10분 만에 원형 비행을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당신도 못할 이유가 없겠죠? 장애물 회피 코스, 정박 비행, 원형 레이스까지 한 번에 해결합니다. 처음엔 30cm 떨어진 공중에 머무는 것도 어렵지만 3일만 반복하면 고정이 됩니다. 비법은 호흡입니다. 드론이 흔들릴 때마다 급하게 손가락을 움직이면 더 흔들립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스틱을 밀어주세요. 기본 비행이 끝나면 이제 드론 영상을 찍어볼 차례입니다. 한강에서 일몰샷, 속도감 있는 팔로샷만 찍어도 SNS 1만 좌표는 기본입니다. 여기에 블록 코딩으로 자동 비행까지 걸면 경진대회 출품작도 끝납니다. 학생부 종합특기로 최종 합격한 사례도 벌써 200명이 넘었습니다. 드론 교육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미래의 능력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비행하며 실패도 맛보고 데이터도 분석하고 팀워크도 익힙니다. 결국 드론은 하늘이라는 새로운 교실을 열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지금 바로 조종기를 잡고 당신의 첫 비행을 시작해보세요. 데이 1, 이론 30분, 시뮬레이터 30분, 실내 hovering 10분. Day 2, 직선 비행 5번, 원형 비행 5번, 자유비행 10분. 데이 3, 장애물 회피 촬영 연습, 자랑용 영상 업로드. 이 루틴을 3일만 따르면 초급자 배지가 자동으로 달립니다. 혹시라도 중간에 막히면 댓글에 도와주세요만 남겨주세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1, 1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나중에라고 미루면 1년 뒤에도 나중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저렴하고 가장 빠르고 가장 재미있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고 바로 첫 비행 날짜를 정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하늘에서 만나요, 여러분.